닌빈 2일차 아침이 밝았어요.
음.
베트남 여행 갈 때마다 따라다니는 이 노래. 물론 매번 다른 노래겠지만 제 귀에는 똑같이 <laughs> 들려요.
이야, 멋있다. 구름, 구름.
그래도 하노이에서는 아침에 창문 열면 띠띠빵빵 오토바이 소리만 들렸는데 너무 좋네요. 저는 아침형 인간이라서 아침 분위기를 아주 좋아하고 아침 시간을 알차게 쓰는 걸 선호해요. 오늘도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고 숙소 돌아와서 샤워하고 조식 먹으려고 합니다. 아침 운동 장소는 바로 항무아. 닌빈 세 번째 방문에 항무아 세 번째 방문이에요. 닌빈 갈 때마다 들렀다는 뜻이죠. 그만큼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장소예요. 일단 차를 타고 이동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6월, 7월은 베트남 연꽃 시즌이에요. 정말 아름답죠? 그런데 차를 세우고 내려서 구경을 하고 사진을 찍을 그런 용기는 안 생기더라고요. <laughs> 딱 차 안에서 바라보는 게 좋았습니다. 베트남도 아침을 일찍 시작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정말 저랑 잘 맞아요. 한낮에는 너무 더울 것 같아서 항무아를 아침 일정으로 잡았는데 이미 벌써 덥네요. 이제 항무아에 거의 다 왔습니다. 주차하러 오라고 손짓하시는데 다소 위험해 보이네요. 6개월 전에 왔을 땐 진짜 고요했는데 그래도 활기를 많이 되찾은 것 같아요.
저기 위에, 햇빛이 뜨거운데 저기는? <gasps> 아, 저기 좀 뜨겁겠다.
항무아에서 항은 동굴이라는 뜻이고 무아는 사실 성조가 있어요. 무아라고 춤추다라는 동사예요.
짜잔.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laughs> 쩐왕조의 왕이 이 동굴에서 춤과 노래를 즐기러 방문을 했다는 전설과 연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이것저것 다양한 전설들이 나오네요.
물을 안 들고 왔네?
여러분, 물은 필수입니다. 안 가지고 오셨으면 이 앞에서 꼭 사서 올라가세요. 항무아 입장료는 10만 동입니다. 조금 비싸죠? 자, 지금부터 486개의 계단을 걸어 올라가야 해요. 네, 저는 안 세어봤지만 그렇다고 나오네요. 닌빈에는 유난히 서양 관광객들이 많았고요. 한국 관광객들 당연히 많고요. 그리고 베트남 현지인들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특히 베트남 사람들은 촬영을 위해서 아주 높은 구두를 신고 오거나 화려한 원피스를 입고 오기도 해요. 하얀색이나 빨간색 원피스를 많이 입는 것 같아요. 네, 진짜 대단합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항무아 올라가시는 거 많이 힘들어요.
아, 그때 이거 만들고 있었어. 이 아파트.
특히 한여름에는 정말 땀이 비오듯 흐를 거예요. 그래서 이른 아침이나 늦은 오후에 가는 걸 추천합니다. 사실 제가 베트남에 오고 한 달 후에 부모님과 들렀을 땐 거의 뛰어 올라갔거든요. 진짜 지금 생각하면 거짓말 같은데 저희 가족 모두 체력이 좋은 <laughs> 편이라서 진짜 거의 뛰어 올라갔어요. 물론 힘들긴 했지만 그냥 운동되는 느낌이라 좋았는데 두 번째 방문인 코로나 시기에 갔을 땐 너무 힘든 거예요. 베트남 생활 3년 차라서 그동안 워낙 안 걷기도 했고 코로나 시기에 사회적 격리하고 외출 자제하면서 체력이 많이 떨어졌나 봐요. 제 몸에 제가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보다는 훨씬 잘 올라갔지만 너무 더워서 호흡이 안 되더라고요. 지금 계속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게 예뻐서 찍은 것도 있지만 너무 힘들어서 중간중간 좀 쉬려고 찍은 거예요. 그런데 짧은 코스를 가파르게 올라가는 거라서 힘들긴 한데 그만큼 금방 올라갈 수 있어요. 아파트 계단 운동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과연 닌빈 최고의 viewpoint답죠? 제 기준 단순히 닌빈 최고의 viewpoint가 아니라 베트남 북부 최고의 viewpoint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 땀이 비 오듯 흘러서 엄청 찝찝했지만 그래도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참고로 돌계단이 엄청 잘 다듬어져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꼭 운동화 신고 가시길 추천합니다.
아무래도 여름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슬리퍼, 샌들, 크록스 이런 거 신고 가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은근 위험할 것 같아요. 물론 힐 신고 오르는 분들도 계시니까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그래도 안전이 제일이죠.
저는 호텔로 돌아가서 샤워하고 조식 먹고 체크아웃 했습니다. 아주 알찬 오전이었죠? 이제 바이딘 사원으로 이동합니다. 큰일이에요. 이젠 진짜 더운 날에 더운 시간대예요. 무서워요. 바이딘 사원은 닌빈 필수 관광지예요. 저도 두 번째 방문이고요. 입장권과 사원 입구까지 데려다줄 카트 콤보 티켓을 샀습니다. 10만 동이고요.
아, 빠른데? <laughs> 승진 차보다 더 빠른데?
바이딘 사원의 규모가 어마어마해요. 700헥타르라고 하는데 감이 오세요? 솔직히 저는 헥타르라고 하니까 잘 모르겠어요. <laughs> 동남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사원 단지라고 합니다. 이제 좀 감이 옵니다. 그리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저기 저 탑 안에도 들어갈 거예요.
아, 우리 저기 올라가는 거잖아.
바이딘 사원은 1136년에 지은 옛 바이딘 사원하고 그리고 나름 최근에 2010년에 완성된 신 바이딘 사원을 다 포함하는 단지라고 합니다. 신발을 신은 채로 그 위에 비닐봉지를 신어서 발목에 묶고 감싸야 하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요. 이곳의 역사적, 문화적 가치에 대해서는 사실 보통 관광객들은 잘 모르고요. 대신 그저 이 view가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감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날의 경치가 정말 너무 완벽해서 저는 아마 누군가를 모셔가거나 데려가지 않는 이상 굳이 다시 바이딘 사원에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서 꼭 또 가고 싶다가 아니라 정말 바이딘 사원의 가장 좋은 것을 다 봐버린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1박 2일 동안 아주 더워서 여행하기 적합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매우 훌륭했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